쑥과 샘이 있는 평안교회를 방문하여 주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뒤에 계신 안내위원에게 말씀해 주시면 성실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루터기 청년부 겨울 수련회가 2월 19일부터 어제까지 1박 2일로 원주 리치펜션에서 있었습니다. 신입 청년부들과 기존 청년부들이 아름다운 교제의 시간을 가졌으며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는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주님 안에서 더욱 발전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일 오후 5시에 교사총회가 프리틴실에서 있었습니다. 교육위원회 주관으로 열린 교사총회에 모든 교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올 한 해 소금과 빛으로서의 교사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한 결단과 헌신을 다짐하는 자리였습니다. 총회 후에는 준비한 맛있는 음식과 교제를 나누는 은혜로운 시간을 함께하였습니다. 올해 고등학교 3학년이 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2017학년도 대입 설명회를 지난주일 오후에 안수집사실에서 가졌습니다. 범경아 강사의 진행으로 대입 기본 일정과 입학 전형, 자소서 작성법 등 대학 입학과 관련된 정보를 나눴습니다. 대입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고3 학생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후 찬양 예배는 교육위원회 교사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파워틴 중고등부 겨울수련회가 2월 26일부터 28일까지 교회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도 8가정이 대신방을 받았습니다. 목사님께서 준비하신 각 가정을 위한 말씀과 기도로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주에 심방 가정들도 기도로 준비하시어 심방 받으시기 바랍니다. 설립 30주년 기념 필리핀 단기 선교를 오는 4월 10일부터 16일까지 6박 7일 동안 담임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필리핀 민도르 원주민 교육복음화와 선교에 관심을 갖고 함께하실 분들을 모집합니다. 상세 내용은 선교위원회 신용호 피택 장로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동의회가 다음 주일 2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안건은 신동철 장로님 원로 추대의 건입니다. 이번 주 생일을 맞이하신 분들입니다. 김길태, 김상숙, 김현주, 김희진, 박사미, 신동철, 이영순, 임신라, 장정미 박수로 축하드립니다.